효선이가 만든 그림동화책 다섯 번째, 길고도 짧은 여행. 글, 그림 이효선. 어느 마을에 에리라는 아이와 셀리라는 강아지가 살고 있었어요. 에리네 아빠가 중국으로 한 달 정도 출장을 가게 되었어요. 마침 에리가 겨울방학이어서 중국으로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다 같이 중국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에리는 여행을 가게 되어서 기뻤답니다. 에리는 짐을 싸고 중국에 관한 자료를 좀 봤어요. 다음날 에리는 가족과 같이 4시에 비행기를 타고 6시에 중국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버스를 타고 상하이에 있는 호텔에 가서 짐을 정리했어요. 그러고는 베란다를 통해서 밖을 보니까 야경이 예뻤어요. 그 다음 중국에 있는 식당에 가서 상하이 게 요리와 동파육 등을 먹었어요. 상하이 게 요리는 상하이 요리 중에서 고급 요리라고 했어요. 에리는 단 음식을 좋아했는데 음식들이 거의 모두 달아서 에리는 음식을 맛있게 먹었답니다. 아침에 에리네 가족은 차를 타고 쓰촨 지방에 갔어요. 에리네는 쓰촨 지방에서 판다를 봤어요. 판다의 한쪽 눈에는 검은 얼룩이 있었어요. 에리는 판다가 캐릭터 인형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동방명주, 상하이 세계금융센터 등을 구경하러 다녔어요. 그런 다음 에리네는 중국에 있는 일본 음식점을 가서 저녁을 먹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에리는 중국에 왔는데 일본 음식 말고 중국 음식을 먹을 걸 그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침이 되자 에리는 베이징에 있는 쓰촨성에 갔어요. 거기서 에리네는 사진도 찍고 도슨트가 쓰촨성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이야기를 재미있게 들었어요. 그런 다음 자금성에 갔지요. 자금성은 우리나라 궁궐과는 정말 다르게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였어요. 그래서 점심을 먹고 다시 자금성을 구경했어요. 저녁이 되어서야 호텔로 돌아왔답니다. 다음날 에리네는 광동지방에 갔어요. 여기저기 구경을 하다 보니 점심을 먹었는데도 배가 금방 고파져서 간식으로 차와 딤섬을 먹었어요. 에리는 차가 따뜻해서 기분이 좋았어요. 게다가 딤섬은 모양이 예쁘고 맛있어서 다음에 또 먹고 싶었답니다.
얼마 후 에린의 아빠가 갑자기 아프리카로 출장을 가야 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에린이는 아프리카에 있는 나이로비에 갔어요. 호텔에 가서 짐을 풀고 킬리만자로 산에 갔어요. 킬리만자로 산을 보니 구름이 산을 살짝 가렸어요. 그래서 그런지 더 멋있어 보였어요. 에리는 다음에 다시 한번 온다면 여기에 또 오고 싶었답니다. 다음 날은 나쿠루호 국립공원에 갔어요. 거기에서는 플라밍고가 많이 있었어요. 에리네는 호숫가에 차를 세우고 조금 떨어진 곳에서 플라밍고를 보았어요. 에리는 플라밍고가 조류를 먹는 것을 보면서 사진을 찍었어요. 플라밍고의 색이 너무 예뻐서 에리는 플라밍고가 좋아졌어요. 나이로비에서 5km쯤 떨어진 곳에 있는 기린센터에 갔어요. 에리는 기린에게 살짝 가까이 간 다음에 기린에게 먹이를 주었어요. 기린에게 먹이를 주니 에리는 진짜 조련사가 된 기분이 들었어요. 아프리카는 넓어서 그런지 이동하는 데 시간이 많이 들었어요. 차를 타고 다니는 시간이 많아져서 잠을 청했지만 추워서 잠을 잘 자지 못했답니다. 그리고 차 안에서 잠을 자도 피곤했어요. 그래서인가 봐요. 감기에 걸리고 말았네요. 에리는 호텔에서 꼼짝도 못하고 며칠을 보냈답니다. 며칠 뒤 에리가 감기가 다 나아서 에리네는 나이로비 국립공원에 갔어요. 거기는 동물공원인데 새끼 코끼리, 코뿔소, 기린, 얼룩말 등과 같이 놀아주어 어린 동물들이 얼른 크고 건강해져서 드넓은 초원을 마음껏 뛰어다니길 바란다네요. 에리는 코끼리에게 먹이를 주고 쓰다듬어 주었어요. 코끼리를 책이나 그림으로 봤을 때에는 너무 크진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기 코끼리인데도 생각보다 커서 에리는 좀 깜짝 놀랐어요. 꿈같은 시간이 흘러 에리네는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가족들과 같이 분식점에 가서 떡볶이와 오뎅을 먹었어요. 오랜만에 떡볶이를 먹어서 그런지 예전에 먹었을 때보다 더 맛있었답니다. 에리는 원래 떡볶이가 매웠지만 그동안 입맛이 변해서인지 맛있게 먹었어요. 학교에서 에리는 자기와 친했던 리수를 만났어요. 그리고 리수네 집에서 오랜만에 같이 놀았어요. 리수와 자주 놀기로 약속했답니다. 친구랑 논 다음 에리는 집에 가서 쉬었어요. 에리는 오랫동안 여행을 해서인지 한국에서의 시간들이 아직 적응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도 오랜만에 친한 친구들이랑 같이 놀아서 좋았답니다. 그리고 우리말로 대화를 편하게 하는 게 이렇게 좋은지 전에는 몰랐지요. 에리는 침대에 눕자마자 꿈나라로 갔어요. 꿈속에서 또 다른 여행을 할 수 있을까요?
다음날 에리는 그동안 여행하면서 찍은 사진들을 보았어요. 사진을 보니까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어요. 자꾸만 그곳의 일들이 떠올라 웃음이 났어요. 에리는 사진을 찍어놓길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런 것이 나중엔 추억이 되기 때문이랍니다. 2019년 3월 15일 펴냄.